네, 안녕하세요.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하석이라고 하더군요. 엄청난 더위 속에 아, 조상 묘도 찾아가고 친지들, 친구들 만나시는 아, 귀한 연휴 잘 보냈으리라 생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클레어 키건의 세 번째 소설이 한글로 번역되었다고 어, 지난달에 출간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직접 서점에 가서 어, 사왔습니다. 제목이 푸른 들판을 걷다입니다. 이천칠 년에 출판된 클레어 키건의 두 번째 단편집인데요. 다양한 단편을 모아 엮어서 날카로운 시선으로 아일랜드의 현실을 예리하게 그려내며 설화와 같은 이야기로 신비한 아일랜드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 책에 실린 단편 일곱 편 중 여섯 편이 아일랜드를 배경으로 하고요. 한 편만 미국 텍사스 어느 휴양지에서의 일을 이야기하네요. 아, 작가는 이 책을 통해서 가부장적인 아일랜드 사회를 어, 고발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폭력적인 아버지와 남자들의 세계 말입니다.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 작별 선물. 아버지는 아내의 무기나의 어린 딸을 성적으로 학대합니다. 아들의 노동력을 착취합니다. 딸이 뉴욕으로 떠나는 날까지도 밖으로 나와 보지도 않고 침대에 누워서 작별 인사를 받고 자리에서 돈을 줄 듯 말 듯 하며 끝까지 딸을 회유합니다. 하지만 딸은 아들의 배웅을 받으며 뉴욕으로 도망치듯 떠납니다. 두 번째 작품 제목과 같죠. 푸른 들판을 걷다. 결혼식을 진행하는 사제가 신부와 뜨거운 사랑을 했지만 사제의 직을 버리지 못하고 떠나보내는 이중적 행동에 대해 여러 사건을 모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검은 말. 주인공 브래디는 이기적으로 굴다가 사랑하는 여자를 떠나보내고 하루하루 후회 속에 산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네요. 삼림관리인의 딸. 여기에 등장하는 디건은 아이들을 학대하지는 않지만 아내와 아이들에게 어떻게 사랑을 줘야 될지 모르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오직 자기가 물려받은 땅에만 집착하는데요. 아내 마시는 남편이 딸의 마음을 아프게 하자 모든 마을 사람들을 모아두고 숨겨왔던 비밀을 폭로하게 됩니다. 이윽고 모자란 아들이 온 집을 태우는 사고로 집안이 풍지박살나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물가 가까이에서는 백만장자 아버지에게 아들 주인공이 머뭇머뭇거리며 어떤 말을 하려고 하는데요. 행간을 통해 짐작은 합니다만, 네, 이런 내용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편 키 큰 나무숲의 밤에 등장하는 마거릿은 결혼을 약속했던 사촌이 사제가 됩니다. 아, 그리고 버림받죠. 하지만 아이까지 가진 그녀가 나중에 아이를 또 잃게 되고 사제마저 죽게 됩니다. 사제가 남긴 낯선 고장의 집에서 은둔 생활을 하지만 결국 과거를 극복하고 포기했던 아이까지 옆집 남자를 통해서 가지게 되고 아, 결국에 당당히 떠나갑니다. 특히 설화적 요소를 많이 담고 있는 단편인데요. 우리가 어릴 적 할머니에게 들었을 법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우리나라 가부장적인 시대의 아버지의 모습들도 보는 것 같아서 아일랜드와 우리나라가 정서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 소설이었습니다. 이 책을 끝까지 읽으면 독특하고 예리하고 풍성한 작가의 글솜씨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책을 읽고 황량하고 신비로운 아일랜드의 이미지가 머리에 남는데요. 바람이 거세고 어둠은 파랗고 늘 축축한 나라, 땅에 매여 스스로와 사랑하는 이들을 아프게 하는 사람들, 뒤에서 수군거리는 이웃, 우유부단하고 연약한 사제, 우리는 시대를 뛰어넘는다는 평가를 받는 키건의 작품들을 통해 분명 현대적인 배경인데도 예스럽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기는 작가의 아일랜드에서 파란 안개 속을 헤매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다라고 옮긴이의 말에 적극 동의가 되는 아, 내용이었습니다. 푸른 들판을 걷다 일곱 편의 단편이 주는 아, 재미가 있고요. 뭔가 이야기를 끝까지 아, 쫓아가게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 스산한 아, 가을에 조용히 혼자 다시 한번 또 곱씹어가면서 읽고 싶은 책이네요. 아, 글솜씨가 아주 화려하고 아, 재밌고 여러 가지 다채로운 방식으로 있어서 연결시켜가면서 읽을 수 있는 좋은 책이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이상입니다.